다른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렴한 거 먹어야겠네, 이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자, 여기에서 차이점이 있어요. 약은 약사에게, 병은 의사에게. 그러면은 상품 리뷰는 누구에게? 셀연구소 정박사에게 물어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정선혜입니다. 우리 요즘에 주변 분들이요, 저한테 유산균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인기 검색어, 이제 뭐 건강 검색어도 이렇게 보면은 유산균이 항상 상단에 있어요. 이 유산균에 대한 인기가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쇼스 시절에 유산균이 이제 이슈가 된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뭐 방송만 했다 하면 뭐 목표 매출의 500%, 1000% 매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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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죽하면 유산균을 수입한 뭐 수입업자는 뭐 빌딩을 몇 개를 세웠을 거다, 이런 우스개 얘기를 했었는데 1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이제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말 그대로 우리 그 건강의 원천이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유산균 중에서 저는 또 요즘에 관심을 가진 게 뭐냐면요, 여성 전문 질 유산균입니다. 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냐면 제 개인적인 그 상황과도 좀 연결이 돼요. 저도 몸이 안 좋아서 이 여성 전문 유산균을 먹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내돈내산으로 너무나도 몸에 좋았던, 내가 좀 효과를 봤던 상품 리뷰를 하고 싶어가지고 사심이 잔뜩 담긴 그런 리뷰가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여성 전문 뭐 유산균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여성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참 재밌어요. 그냥 우리가 먹어서 바로 여성 질로 가는 게 아니라 유산균을 먹었을 때 대장에서 죽을 애들은 죽고, 어떤 아이들은 이제 그 요도를 통해 가지고 꼬물꼬물 기어 올라가서 질에 생착을 해서 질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거더라고요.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특히 이제 대장에 살고 있는 세균 수는요, 38조 정도나 된다고 하죠. 그 이웃에 있는 질 속에는요, 또 이제 유익균과 역시 유해균이 상존해 있는데, 유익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적으로 산도를 4.0에서 4.5 정도로 유지를 하죠. 그래서 이제 여성의 질 건강을 계속해서 이제 관리를 하고 이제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근데 우리 여자들이 막 갑자기 몸이 안 좋아, 아니면 생리 전후가 됐어, 아니면 뭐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생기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유익균이 죽어나갑니다. 유해균이 더 커지는 거죠. 그러면서 생기는 뭐 가려움증이라던가 여러 가지 질염, 뭐 냄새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이 생기면서 우리가 또 의사도 찾고 항생제도 처방받고, 사실 약으로 이제 해결하는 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1년 내내 항생제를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추천을 해주고 방법을 찾다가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한 작년 말부터 건강이 안 좋았어요. 여러 가지 이슈와 이제 스케줄도 겹치고 하면서 안 아픈 데가 없더라고요. 말 그대로 이제 팔다리 아픈 거는 물론이고, 맨날 몸살 감기에다가 알러지 비염 올라오고, 피부도 막 아토피 생겨 올라오고, 맨날 두통에 막 먹었다 그러면 토할 때도 있고, 급기야는 이제 제가 앉아 있으면 너무 가려워가지고 병원을 찾아가 봤더니 질염이래요. 이제 그 의사도 이제 항생제 처방해주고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게 약을 끊으면 또 재발하는 거야. 또 약을 먹으면 또 괜찮고. 근데 의사가 하는 말은 뭐라고 하냐면 좀 쉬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컨디션 조절을 좀 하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제 주변에 피부과 전문의가 계세요. 이제 야, 여성 전문 유산균도 있는데 그거라도 좀 먹어봐 라고 이제 추천을 해줘가지고 검색을 해보고 이제 후기가 좋은 상품을 이제 제가 찾은 거죠. 그걸 먹어봤더니 어머 어머, 진짜 반신반의했거든요. 완전 좋은 거. 한 3, 4일 정도부터 딱 제가 몸이 느꼈어요. 항생제를 안 먹었는데도 내가 막 힘들었던 그런 증상들이 싹 사라지기 시작한 게 몸으로 느껴지잖아. 와, 이거 좀 너무 괜찮다. 물론 이제 뭐 개인적인 그런 편차가 있기 마련이죠. 제 얘기가 아니라 전문의조차도 유산균을 먹었을 때 나타나는 효능 효과는 사람마다 너무나 다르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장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래요. 우리가 이제 쉽게 생각을 하면 이제 우리나라의 품종 씨를 우리나라의 저 비옥한 황토에 심었을 때랑 저기 이제 뭐 말레이시아랑 심었을 때랑 먼 아프리카 황무지에 심었을 때랑 올라오는 씨앗의 개체수도 다르고 수확하는 수확량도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몸에 들어간 유산균이 똑같더라도 사람마다 어떻게 결과가 나타나는가는 다르다라고 전문의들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리뷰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좀 고민이 됐었는데 비슷한 증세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이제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때 이제 제가 구입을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첫 번째 이 너무나도 유명한 제로사의 펨도피러스입니다. 예, 우먼즈고요. 그리고 요걸 한 2달치를 먹었었고 그 이후에 두 번째로 구입한 게 유한양행의 엘레나입니다. 이제 요 두 가지 상품을 제가 먹어봤어요. 요 리뷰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펨도피러스 같은 경우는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해야 되더라고요. 요렇게 이제 배송이 됐어요. 두 가지 종류 중에서 이걸 고른 이유는 이제 가격적인 면도 있고 여러 가지 후기를 찾아보고 난 이후였는데요. 제로사의 펨도피러스 같은 경우에도 우먼즈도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냉장 보관은 그 균수가 50억 정도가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실온 보관용이 있었는데 그건 균수가 한 10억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 이제 그 후기라던가 리뷰를 보면서 그냥 실온 보장이 되는 10억 균수의 제로사의 펨도피러스를 샀어요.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처음에 이 정도여서 이제 사이즈가 큰 줄 알았더니 반톨도밖에 안 돼. 일단은 딱 열어봤을 때 이제 이 안에 이제 60캡슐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알을 보면은 이제 그 알 제제가 굉장히 작아요. 연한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딱 먹었을 때 약간 비릿한 냄새가 처음에 났었어요. 컨디션이 괜찮을 때는 아무 느낌 없이 먹었는데 컨디션이 좀 안 좋거나 좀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먹고 난 다음에 약간 비릿한 그런 냄새? 그런 게 좀 올라와가지고 어떤 날에 좀 먹기가 싫을 때도 있었는데 이제 저는 그냥 아, 이거 안 먹느니 그냥 먹고 좀 괜찮아져 보자 싶어가지고 계속 먹었거든요. 저는 이제 오늘 리뷰를 위해서 다시 재구매를 해서 요 이제 두 패키지가 다시 왔고요.
두 번째로 구입한 이제 엘레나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120정인데 4만 원대, 요거는 30정인데 4만 원대. 확 너무 차이 나잖아요. 이제 여기를 보면은 플러스 <laughs> 사은품이 있었습니다. 이제 15정이 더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안에를 보여드리면 여기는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따로따로 가지고 다니기 좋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핸드백이라던가 요즘에 이제 작은 가방들 들고 다니는데 그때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이제 원터치로 이제 열고요. 이 안에 보시면은 역시 제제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역시 연한 아이보리색 우윳빛을 띠고 있습니다. 얘도 먹었을 때 목 넘김은 편했고요. 그렇게 뭐 부담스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옆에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펨도피러스하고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까요? 알이 거의 비슷해. 봐봐. 거의 같은 아이예요. 사이즈도 모양도 거의 같습니다. 모양으로 봤을 때 이렇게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까보면 더 비슷해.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눈으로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없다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안을 따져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눈으로 보는 것보다 자, 정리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리뷰는 뭐냐면 전문적인 이런 이야기보다는 내가 뭘 살까 고민이 될 때 요거 정도 좀 정리를 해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처음부터 제가 이제 이걸 좀 알았으면 쉽게 구입을 했을 것 같아가지고 여성 전문 유산균 중에서도 재로우의 펨도피러스하고 유한양행의 엘레나 이 두 가지 상품을 집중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뭐 깊이 있는 것보다는 요런 걸 알고 구입을 하시면 좋겠더라고요. 재로우, 펨도피러스 우먼스입니다. 그리고 엘레나. 이제 얘들의 이제 태생을 먼저 보겠습니다. 얘는 어디의 제품이에요? 미국 브랜드예요. 여기는 한국 유한양행에서 OEM으로 이제 제작이 됐는데, 이제 사실은 그 유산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균주죠. 균주. 어떤 균주를 썼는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미국 브랜드인 유렉스를 썼습니다. 이 유렉스는 여성의 건강한 요도나 질에서 추출을 한 그런 유산균인데요. 이 유렉스를 쓰면서 세계적으로도 이제 특허도 받고 굉장히 수출도 많이 되고 이슈가 되고 있는 덴마크사의 크리스찬 한센에서 제조를 했더라고요. Made in Denmark예요. 그리고 균수는 몇 마리? 10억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 만든 이 엘레나 같은 경우에도 균주가 역시 유렉스예요. 똑같은 걸 썼어요. 같은 균주더라고요. 그리고 어디 거냐? 얘도 역시 덴마크 한센. 얘도 Made in Denmark에서. 뭐냐? 같은 집에서 온 거예요. 같은 집에서 온 건데 다른 브랜드, 다른 국가에서 제조를 오더를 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균수를 또 봤어요. 공교롭게도 균수도 10억이었어요. 그럼 뭐야? 같은 제품이잖아 라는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게 먼저 눈으로 보이는 숫자입니다. 얘는 이제 가격이 있잖아요. 60정에 얼마였냐면은 두 병을 샀어요. 41,500원이었어요. 이제 엘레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가격이 좀 비싼 편이죠. 거기에 비해서는. 근데 저는 15정짜리를 더 주는 75정짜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30정짜리보다 요게 이제 싸게 먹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랬더니 가격이 74,340원으로 저는 구매를 했고요. 이제 저는 이거는 쿠팡 직구에서 구입을 했고요. 얘도 쿠팡에서 구입을 했어요. 똑같이. 가격이 전 로켓 배송으로 배송비가 무료였습니다. 그랬더니 얘는 한 달에 얼마 정도가 하냐면 1만 원꼴. 얘는 한 달에 29,735원꼴. 그리고 얘는 한 정에 1정 얼마냐면은 346원. 그리고 얘도 한 알에 991원꼴. 자, 이렇게 보면은 다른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렴한 거 먹어야겠네, 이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자, 여기에서 차이점이 있어요. 제가 이제 쿠팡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펨도피러스 직구인데요, 덴마크에서 직접 오는 겁니까? 물어봤더니 아니래요. 덴마크에서 만들었는데 이 아이는 미국으로 갔다가 다시 우리나라로 오는 거예요. 한 바퀴 빙 둘러가지고 내가 사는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어떻게 엘레나는 덴마크에서 바로 우리나라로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만큼 걸리는 시간이 짧겠죠. 여러분, 균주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균이에요. 살아있는 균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긴 게 좋을까? 짧은 게 좋을까? 저는 그래서 짧은 거를 먼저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오는 거리가 짧은 게 낫겠네. 같은 10억인데 이 10억의 차이는 없을까? 궁금해서 또 알아봤더니 재로우 펨도피러스의 10억은 무슨 차이냐면은 투입균입니다. 외국에서 제조를 할 때는 이 투입균을 이야기를 합니다. 제조를 할 때 10억을 난 넣을게. 살아남아있는 애들 1억인가? 그건 난 모르겠네. 알아서 먹어. 난 어쨌든 10억 넣었어. 이런 느낌. 지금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10억은 뭐냐면 보장균이에요. 보장균. 나 있잖아. 네가 살 때쯤까지 일단은 우리 엘레나에는 10억 마리의 유렉스는 살아있을 거야. 10억 마리는 보장할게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제조를 할 때 최소한 10억보다는 더 넣어야죠. 죽을 수도 있으니까 몇 마리는. 10억을 넣을지 20억을 넣을지 30억을 넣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내가 먹을 땐 10억이 있는 거야. 저는 그래서 이거를 딱 보고서는 그러면은 똑같은 덴마크라고 한다면 10억이란다면 보장을 해주는 한국의 Made in Korea 엘레나를 좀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몇백 원 조금 비싸더라도. 그리고 또 하나는 60정인데 얘는 한 1정에 130ml예요. 1mg에 2.6원 꼴이에요. 엘레나는 170mg이에요. 약간 용량의 차이가 나죠. 5.8원 꼴. 그래서 저는 이런 기준으로 두 번째 구입을 할 때는 엘레나를 구입을 해서 지금 먹고 있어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사람마다 이제 어떤 상품을 선택하는 기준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근데 저는 여성용 전문 질 유산균을 선택을 할 때 전문성을 좀 봤던 것 같아요. 저는 질 건강에 대해서 좀 약간 불안을 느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화되어 있는 브랜드를 좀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런 균주를 또 찾았고 그렇게 선택했던 제품이 이 제로우사의 펨도피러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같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이제 우리나라의 엘레나를 선택해서 지금까지도 잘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스탠포드 대학의 유명한 교수님들도 그런 얘기를 하셨대요. 유산균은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요거는 이제 잠시 머물다가 가는 그런 유익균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꾸준히 드실 때 내 몸에 맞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드셔보시고요. 만족하셨다면 멈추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서 좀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 마음에 드셨나요? 상품 리뷰가 궁금하세요? 어떤 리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시다면 아래 댓글창에 좀 써주시면 제가 리뷰 계속 남겨드릴게요. 오늘의 리뷰가 도움이 되시고 다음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셀연구소의 정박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제발 제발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정박사 쇼호스트 정선입니다. 아이고, 쇼호스트 아니잖아. <laughs> 나 아직도 못 버렸어. 다시 다시. <laughs> 다시.